자신을 향한 잇단 수사에 그동안 언급을 피했던 이재명 대표. 오늘 공식 석상에서 사실상 처음 관련 발언을 내놨습니다.
정부도 야당 탄압 또 정적 제거 이런 데 너무 국가 역량을 소모하지는 마시고.
자신에 대한 수사를 정적 제거라고 규정지은 건데 경찰이 1년 만에 무혐의 결론을 뒤집은 것에 대해서도 불만을 감추지 않았습니다.
결과가 뒤집혔는데 대표님 어떻게 보실까요?
경찰에 물어보시죠. 왜 뒤집었나?
오후엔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했습니다. 정치 보복성 수사에 맞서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으로 풀이됩니다. 민주당은 대통령실 의혹 진상규명단을 꾸렸습니다. 이 대표 수사에 대한 맞대응 차원인데 다가올 국감에서 날선 공세를 예고했습니다. 반면 국민의힘은 이재명 대표 수사는 정적이 아닌 도적을 제거하기 위한 수사라고 일축했습니다. 이 대표의 거듭된 영수회담 제안이 방탄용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했습니다.
돌을 황금으로 바꿔준 신의 손 이재명 대표님, 당신의 그 대담성을 부인하는 양심이 무섭습니다.
국회 행안위에서도 공방이 이어졌습니다.
이재명 대표의 개인 호주머니로 돈이 들어갔다는 증거가 나온 것입니까?
이재명 은수미 12년 동안 성남시의 키워드가 비리도시, 아수라도시 됐다.